광복 칠십 주년을 맞이해 전북 김제에서 펼쳐지는 광복 칠십 주년 김제시민과 함께하는 통일음악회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게.
이천십오 년 구월 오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전북 김제시민운동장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연은 엠씨 조영구의 진행으로 성인가요계의 강한 남자 강진, 폭발적인 가창력의 소유자 한혜진, 중년 남성의 매력 발산 소명, 진성, 가슴을 설레게 하는 무대 이정호, 이동준, 그리고 연지호, 견우와 직녀, 송균, 박경수, 전현주, 김미화, 진소리, 성타, 유도희, 윤세진, 하지하, 옥주, 조찬철, 성로, 청희, 강수빈 등 많은 인기 가수들의 무대가 함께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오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전북 김제 시민운동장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광복 칠십 주년 김제시민과 함께하는 통일음악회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김제시, 의료법인 한인의리, 금전기업사, 아이